작은 불씨가 만든 비극이라는 주제로 오늘은 화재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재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작은 불씨가 가지고 있는 위험성을 알고 계시나요? 화재는 매우 빠르게 번지며 인명피해와 재산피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화재는 우리의 부주의나 안전수칙을 무시했을 때 발생합니다. 가정이나 사업장에서 안전에 대한 인식과 예방을 위한 대처가 꼭 필요합니다. 작은 불씨가 온 집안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전기기기나 가스기기 사용 시 안전에 유의하고 무단 투기로 인한 화재 피해 또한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는 않습니다. 화재 예방을 위해선 빠른 대처가 중요합니다. 지킨다면 안전합니다. 지키지 않는다면 위험합니다. 화재는 우리가 눈뜨기만 해도 갈 수 있는 재앙입니다. 모두가 안전을 지켜나가는 것이 화재 예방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안전한 환경을 위해 우리의 주변을 꾸준히 체크하고 위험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준비를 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재 예방에는 우리 모두가 신경 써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 나갑시다. 화재 예방은 우리 모두가 지켜야 할 중요한 일이며 작은 불씨 하나로 인해 비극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안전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예방에 신경을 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는 모두가 안전한 환경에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소중한 생명과 소중한 재산을 지키기 위해 화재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안전한 생활 습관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함께 더 많은 화재 예방 활동을 펼쳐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 나갑시다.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공동 책임이며 안전은 우리의 선택입니다.